안녕하세요. 콘플랜트 다육인 제라늄 콘입니다. 요렇게 이쁘게 오프닝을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 꽃으로 제라늄 꽃 지금 우울들 <laughs> 하실 거라 생각하십니다, 모두들. 그리고 앞전에 이제 큐얼바이오 싱싱이 그리고 바르고 공동구매에 많이 참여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나눔 이벤트는 조금 전에 도착 소식을 다 받았습니다. 오늘 그 싱싱이 바르고 그 당첨자님은 희진님이고, 제라늄 당첨자는 나수키님, 그리고 이정민님 도착 소식을 문자로 받았습니다. 도착 소식 감사드리고요. 또 이쁘게 잘 자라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제라늄 근심 걱정이 <laughs> 너무 많죠. 지금 계속 뭐 일기예보를 보니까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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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주말에는 비가 잠깐 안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음 주에 쭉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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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비, 비, 밤양갱. <laughs> 밤양갱 도 아니고요. 자, 그래서 오늘 저도 저 미니 비닐하우스를 가봤는데요. 한번 살펴봤어요. 아직까지는 특이한 뭐 그런 거는 없고요. 또 이렇게 햇빛이 없는데 이렇게 꽃까지 그래도 조금 있으니까 또 이뻐 보입니다. 지금 이제 한창 장마철이라 습하고 덥고 이러기 때문에 제라늄 무름이 참 많죠, 그죠? 그래서 요런 시기에는 잘 살펴보셔야 돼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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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저도 오늘 요렇게 살펴봤는데 갔다가 모기한테 엄청 뜯기고 왔어요. <laughs> 잠깐 갔는데 몇 방 물리고 왔습니다. 모기. 제라늄 모기 기피 뭐 이런 거 있다고 하지 않았나 모르겠네요. 그 뻥입니다. 뻥. 모기 엄청 많아요. 요건 Sound of Silence인데 그린 부케라든지 뭐 요런 느낌이 있습니다. 저렇게 핑크 속 하얀색 꽃 뭐 요런 그린빛 조금 나는 그 요런 제라늄 꽃도 아주 포인트로 키우시면 아주 좋아요. 자, 여기, 식물 등이 필요하죠. 지금 노숙 제라늄 여기 미니 비닐하우스지만 햇빛이 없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여기 창고 제라늄이 부러워. <laughs> 햇빛이 필요해. <laughs> 참, 햇빛, 이것 때문에 또 식물 등을 추가로 설치하고 싶지만, 또 뭐 장마만 지나가면 또 햇빛이 쨍쨍 나니까, 저 같은 경우는 장마보다 이제 장마 끝나고 땡볕 막 이제 내리쬐 거잖아요. 땡볕이 이제 막 35도 막 이렇게 올라갈 텐데 그때가 더 걱정이 됩니다. 사실은 지금보다. 요거 볼라피온하고요. 그때는 이제 제가 7월 말에 이제 휴가 기간인데, 또 휴가 기간에는 지금이야 뭐 제가 이제 요게 회사에 있는 제라늄이다 보니까 매일매일 관리를 할 수 있겠지만, 이제 휴가 때는 제가 이제 못 올 것 같거든요. 일주일 10일 정도. 중간에 뭐 시간 내 가지고 한번 올 수는 있겠지만, 그때 하루 관리해 가지고 얘네들이 얼마나 살아남을까 뭐 벌써 걱정이 그때가 앞섭니다. 작년에 항상 우리 말씀들 하시잖아요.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도 그렇고 제라늄 키우시는 분들도 똑같은 얘기 합니다. 매년 여름이 제일 힘들다고, 올해가 제일 힘들어. 작년에도 그랬어요. 올해가 이때까지 여름 중에 제일 힘들었다고. <laughs> 그런데 와, 올해는 작년보다, 제 생각에는 작년보다 올해가 더한 것 같은데요. 비가 지금 이렇게 오지 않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내 머릿속에 지우개 같습니다만은, 하여튼 매년 여름이 제일 힘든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도 잘 지켜보시고 좀 무름이라든지 요런 안 좋은 소식들을 안 접했으면 좋겠지만 지금 상황이 조금 많이 안 좋죠, 그죠? 요 아이들은 이제 노숙 지금 오는 비 다 맞고 있는 애들이에요. 그런데 뭐 잘 있어요. 근데 이제 꽃은 이렇게 비 맞으면 제라늄은 꽃거지가 된다고 하죠. 요거 어제 제가 사진 찍어서 그거 올렸던 아이인데요. 팝콘도 팡팡 터트려 주고 있습니다. 얘네는 이제 관엽이나 요런 애들은 장마 기간이 워낙 습해도 얘네는 좋아하죠. 관엽은 여름이 참 키우기 편하고 겨울에는 힘들고, 반대로 제라늄이나 다육이와 반대로 그렇죠. 하여튼 뭐 올해 여름도 무사히 제라늄 애들 잘, 다육이 제라늄 잘 지키셔 가지고 가을에 이쁜 꽃들 보시고 또 다육이는 이쁘게 물든 모습 보시기를 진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콘플랜트 다육앤 제라늄 주절주절 주절 주절 영상이었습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조만간 뭐 제라늄 다육이 아니더라도 나눔을 뭐 다른 걸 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